막상 시즌이 시작되고 보니 이게 우리가 기다렸던 한화가 맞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개막전은 이겼는데요. 그 뒤로는 연패가 이어졌고 최근엔 꼴찌 다시 십 위까지 떨어지면서 야구 보는 맛조차 떨어졌다는 말이 팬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죠. 이 상황에서 한 가지 눈길을 끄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군에서 맹타를 휘두르고 있는 하주석 선수의 존재인데요. 열 경기 연속 안타에 이 군 성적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다 보니 지금 일 군에서 부진하고 있는 선수들 대신 하주석을 콜업해야 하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 이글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개막전 승리를 거두며 이번엔 다를 수 있다는 기대감을 안겨주었던 한화 이글스가 이후 갑작스러운 하락세를 보이며 팬들의 마음에 실망감을 안기고 있습니다. 한 경기 이기고 네 경기 지는 건 예년과 다를 바 없는 결과였는데요. 그 결과는 현재 리그 최하위 십 위라는 낯선 듯 익숙한 자리에 머무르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한화 팬들 사이에선 이런 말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류현진 있고 김경문 감독 왔으니까 뭐가 다르겠지. 이제는 도깨비 야구가 아니라 실속 있는 야구로 승부 볼 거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특히 타격 부문은 심각한 수준인데요. 팀 타율이 일 할대 후반을 맴돌고 득점 찬스에서도 제대로 된 안타 하나 나오지 못하면서 한화 타선에 대한 불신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삼에서 사 점점 차로 뒤지고 있어도 분위기상 역전 가능성을 기대하기 힘든 경기들이 반복되면서 팬들의 짜증 섞인 한숨도 점점 깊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외국인 타자 플로리얼에 대한 기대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구단에서 많은 돈을 들여 데려온 선수지만 정작 그라운드에서는 존재감을 거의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타율은 일 할 초반, 삼진은 속출, 결정적인 찬스에서도 번번이 흐름을 끊으며 경기 흐름을 반전시킬 수 있는 중심 타자로서의 역할은 전혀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와중에 이 군에서 맹활약 중인 한 선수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데요. 바로 한화의 프랜차이즈 유격수 하주석 선수입니다. 최근 퓨처스리그에서 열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예전처럼 살아난 타격감을 뽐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팀이 공격에서 이렇다 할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는 지금 하주석 선수를 일 군으로 콜업할 가능성에 대해 팬들 사이에서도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하주석 선수는 지난 몇 년간 부상과 기복 있는 활약으로 그에 대한 기대와 실망이 반복되어 온 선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타선 전체가 잠잠할 때 누군가 분위기를 바꾸는 역할을 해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경험 많고 야구 감각이 살아있는 내야 베테랑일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특히 요즘처럼 플로리어를 포함한 타자들의 부진, 노시환의 집중 견제, 노련한 안치홍의 타격도 기복이 있는 상황에선 중견급 타자 한 명의 추가가 꽤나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주석의 복귀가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 하주석은 이 군에서 꽤나 인상적인 성적을 내고 있는데요. 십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고 타율은 무려 사 할 팔 푼 오 리에 달한다고 합니다. 거의 두 타석 중 한 번은 안타를 쳐냈다는 건데요. 이 정도면 감이 완전히 올라왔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런데요, 한화 이글스 일 군의 타격 상황은 어떤가요? 현재 팀 타율이 이 할도 간신히 넘는 수준이고 득점권에서 안타 하나 만들어내지 못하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주석 카드가 거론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요즘 경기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 바로 분위기를 바꿔줄 타자가 없다는 점인데요. 하주석이 올라와서 한 방 쳐주면 팀 전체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한화가 시즌 초반에 이겼던 경기들을 떠올려보면 폰세가 등판했을 때 불펜이 잘 막아주고 타선도 초반에 점수를 내면서 분위기를 잡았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하지만 이후 경기에선 불펜도 흔들리고 타선은 점점 침묵하면서 흐름이 끊겼습니다. 특히 불펜진은 빠른 공을 가진 선수들이 많지만 제구가 흔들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스트라이크가 제대로 꽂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 결과는 경기 후반 실점, 역전패 그리고 연패로 이어졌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수비에서도 실책이 자주 나오면서 투수진의 부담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하주석이 유격수로 복귀하게 되면 수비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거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 한화는 타격도 불펜도 수비도 모두 불안한 상태인데요. 그나마 이 군에서 가장 활약이 두드러지는 하주석이 이 흐름을 바꿔줄 수 있지 않겠냐는 기대가 지금 팬들 사이에서 점점 커지고 있는 겁니다. 데이터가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타율, 출루율, 장타율 모두 이 군 상위권이고 경기당 안타 생산력도 탁월한 편입니다.
이 정도 성적이면 일 군에서도 충분히 경쟁이 가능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김경문 감독은 이 흐름을 읽고 하주석을 콜업하게 될까요? 여기에 중요한 점 하나가 더 있는데요. 지금 한화 내야진이 수비에서 상당히 흔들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플레이 하나하나가 불안정하고 유격수와 이루수 간 호흡도 완전히 맞지 않는 모습인데요. 이럴 때 하주석이 유격수로 투입된다면 그의 경험과 리더십이 수비 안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게다가 김경문 감독 스타일은 기본기 중시, 수비 중시, 작전 야구를 추구하고 있는데요. 지금 타선이 전체적으로 침체된 상황에서는 단타 한 방, 진루타 하나, 희생플라이 하나가 경기 흐름을 바꿔놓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죠. 하주석은 그걸 해줄 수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가 앞서 열린 삼성전에서 고작 삼 안타에 그쳤던 경기, 그런 날에는 하주석 같은 컨택 능력 있는 타자가 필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게다가 현재 플로리얼은 타율 일 할 때 장타 실종, 삼진 남발, 사실상 외국인 타자 교체까지 거론되는 상황인데요. 그렇다고 에프에이 외야수가 당장 오는 것도 아니고 내부에서 대안이 없다는 말도 점점 힘을 잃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주석을 콜업하는 건 위기에 한화를 반등시킬 수 있는 현실적인 해답일 수 있습니다. 기록이 뒷받침해주는 카드라는 점에서 더 무게가 실리는데요. 타격, 수비, 팀 분위기 세 가지 모두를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선수는 지금 이 시점에선 하주석이 유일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한화 프런트와 김경문 감독의 결단만 남은 거겠죠. 김경문 감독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하주석을 언제 어떤 타이밍에 콜업할지 그 결정 하나하나가 앞으로 한화의 사호를 바꿔놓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주석이 지금 올라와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조금 더 두고 봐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